프랑스 교회에 수도원이 있습니다. 이 수도원 뒤에 돌비석이 있는데 그 돌비석에 다음과 같은 짧은 글이 적혀져 있습니다. Après cela, après cela, après cela. 프랑스어로 적혀져 있는 글인데 그 뜻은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런 뜻입니다. 이 돌비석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느 법대 프랑스 파리 대학에 다니고 있는 학생이 이제 마지막 졸업반을 앞두고 있는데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한 학기를 등록해서 이제 졸업을 해야 되는데 그 등록금이 없어서 고민하고 휴학을 해야 되나 어찌 고민을 하고 있다가 이 학생이 내가 이렇게 어려울 때 좀 신부님을 좀 찾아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자신이 다니는 성당의 신부님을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사정을 합니다. 한 번만 도와주시면 제가 무사히 대학을 잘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신부님이 이 학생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방금 전에 그러잖아. 어떤 한 교인이 와서 좋은 일에 써달라고 돈을 가지고 왔는데 그리고 보여주는데 신문지에 뭉치에 쌓여진 돈 한 다발을 내놓으십니다. 아마 하나님이 자네에게 주라고 하신 것이 분명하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돈 뭉치를 학생에게 쥐어 주었습니다. 이 학생이 너무 감사하죠. 자기 고민하고 기도하고 그랬는데 한꺼번에 딱 해결이 되니까 너무 기뻐서 감사합니다 인사를 하고 이제 뒤돌아서 나옵니다. 나오는데 그 뒤에 신부님이 이 학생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한 가지만 물어보겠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돈으로 가서 무엇을 할 건가? 예, 제가 이것을 가지고 등록금, 마지막 학기 등록금을 내고 학교를 잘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은 제가 법과를 졸업하고 변호사가 돼야죠. 변호사가 되겠습니다. 그래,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예, 그럼 저는 제가 도움을 또 이렇게 받고 공부를 하고 했기 때문에 억울한 사람, 힘들고 어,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변호를 하겠습니다. 그럼 변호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또 돈도 벌어야 되겠죠. 그 다음은 결혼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은 계속 묻는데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뭔데 결국은 끝까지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신부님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별거 아니네. 그 다음은 자네도 죽어야 되겠지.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네. 그것을 잊지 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청년이 그 돈을 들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제 그 말이 떠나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 신부님의 그 물음이 귓가에 계속 들려옵니다. 결국은 이 청년이 학교에 등록금을 내고 등록하지 않습니다. 돌아와서 그 돈을 헌금을 다시 수도원에다가 헌금을 하고 그리고 수도사가 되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도사의 책상 앞에는 항상 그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 Après cela, après cela, après cela. 한평생 귀한 삶을 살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après cela, après cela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다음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천이십 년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갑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올해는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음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즘은요, 그래서 각 분야, 사회 각 분야마다 항상 이 화두가 되는 게 뭐냐면 포스트 코로나예요. 코로나 다음. 여러분, 교회도 목회자들도 모이면요, 이 회의를 하면 항상 주제가 그겁니다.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경제 포스트, 과학계 포스트 그 다음. 제일 관계가 되는 게임이 바둑이라는 게임이지, 그렇죠? 바둑은 다음을 생각하는 게임이죠. 유명한 철학자 씨에이치 도드라고 하는 분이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믿음이란 과거로부터 현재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로부터 현재를 생각하는 것이다. 믿음은 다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신학자 몰트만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종말론이 그분의 신학의 주제예요. 종말론. 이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래는 현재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미래가 현재를 결정합니다. 미래는 현재 과거에 대해 존재론적으로 선행한다. 미래는 현재로부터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현재로 다가옴으로써 그것을 앞으로 끌어당겨 전혀 새로운 실제의 형태로 만들어낸다. 현실적으로 기독교인들은 종말을 생각하고 살아야 되는 존재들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존재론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내용이죠. 우리가 미래로 다가가는 게 아니고 미래가 우리에게 온다는 거예요. 종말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종말을 주제로 해서 이분이 신학을 펼쳤는데 참 놀랍게도 그 희망의 신학. 기독교인들은요, 위기를 종말에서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미래에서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Après cela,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쉬운 답도 있고요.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잘 살고 있는데 왜 나에게 아무도 이해할 수도 없고. 이때 우리가 좀 질문을 던질 수 있길 바랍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오늘 보면 시편 칠십삼 편은 우리가 한 번 읽으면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말씀입니다. 몇 번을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미끄러질 뻔하였구나. 여러분, 시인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몰라도 넘어지고 미끄러질 정도로 그렇게 여러분 시험에 들었습니다. 왠지 아세요? 이 시인, 시인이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은 그거예요. 악인의 형통함을 보았어요. 악한 사람이요, 재물이 많습니다. 형통합니다. 출세합니다. 장수합니다. 더 큰 문제는요, 사 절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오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그에게로 본심이 없고 의인이 평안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에게는 없느니.
여러분, 끝에는 그래도 뭔가 있겠지 그랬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래요. 죽을 때도 아주 평안히 죽어요. 그리고 후손도 잘 됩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보는 그 순간에 이 사람은 미끄러져요. 이 사람은 넘어집니다. 악인이 잘 살고 건강하고 장수하고 평안히 죽고 자손도 잘 됩니다. 반면에 나는, 나는 참 억울해. 나는 잘 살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믿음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쳤는데 나는 이게 뭡니까? 나는 왜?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이쯤 되면요, 우리가 질문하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가? 낙심이 됩니다. 시험에 듭니다. 십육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여러분, 이런 고통을 느껴보셨습니까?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왜냐하면 이런 고통은요, 사실은 선하게 산 사람, 하나님 앞에 정말 올바르게 산 사람만이 느끼는 고통이에요. 이런 질문, 오늘 시인이 하는 질문이 신학에 있어요. 그 신학에서 이 주제를 뭐라고 얘기하면 신정론이라고 해요. 신정론. 신정론이라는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른 정자, 하나님이 정말 공의로운가, 하나님은 옳으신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그런데 사실 신학적으로도 없어요. 얘기할 수가 없게 답을 찾게 됩니다. 정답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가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몰랐어요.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 답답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탁 깨닫는 순간이 있어요. 그걸 가리켜서 어떤 사람은 아하! 그래서 아하 모먼트. 또 어떤 사람은 철학에서 유레카! 유레카. 시인이요, 깊은 고민에 빠졌는데 어느 순간 무릎을 치면서 아하! 하고 깨닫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십칠 절 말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십칠 절 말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그들의
십팔 절, 십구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참으로 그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하늘에 던지시니 그들이 역사여 자기 가까이에 그들을
오늘 시인이 깨달은 것, 그들의 종말, 그들의 결국은 멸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확실히 하나님 살아 계십니다. 걱정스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고통스럽지 않아도 됩니다. 시편 삼십칠 편을 보면 그런 얘기가 있어요. 불의한 자는 망해서 없어질 것인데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을 것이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악인이 잘 살아봐야 형통해야 별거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분명한 것은 마지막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시인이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살면서 지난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우리가 많이 낙심하고 또 우리가 많이 다운되고 때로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시험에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하나님 분명히 살아 계십니다.
아멘.
악한 사람의 마지막 분명합니다. 우리 영적인 지각이 있어야 됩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 중에 한 사람이 마틴 로이드 존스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설교 중에 한 시골 농부의 이야기를 자주 하셨어요. 저도 예전에 한 적이 있는데 시골 농부가요, 교회에 와서 설교를 듣다가 불만이 생겼어요. 목사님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설교를 하는데 하나님이 죄인을 심판하십니다. 욕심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심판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사람은 막 불만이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욕심 많은 부자예요. 사람들에게 막 해코지하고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됐어요. 기분이 나빠요. 그 들을 때마다. 그래서 이 부자가 교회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더 열심히 삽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 그걸 증명하려고 막 얼마나 노력을 하는지 더 열심히 농사를 짓고요. 그리고 더 부자가 되었어요. 더 부자. 그리고 어느 가을에 모든 것을 다 추수하고 그리고 더 큰 부자가 되어서 드디어 그 교회에 출석을 했어요. 그리고 목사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자신 있게 목사님께 말했어요. 목사님, 하나님의 심판은 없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심판은 없습니다. 네, 목사님이 웃으면서 이 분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의 결산으로 모든 것을 공평하게 심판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결산은 곧 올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공평이 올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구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베드로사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여러분, 하나님의 가장 큰 심판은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날까지 죄인을 그냥 그대로 두십니다. 그냥 그대로 잘 되게 두십니다. 우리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자식은요, 사랑하는 사람은요, 때려서라도 어떻게 해요? 징계해서라도 돌아오게 하시죠. 여러분, 그런데 진짜 무서운 심판은 그거에 다른 거 아닙니다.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형통하게 하십니다. 그런 걸 보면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항상 우리가 우리의 머릿속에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 그래서 오늘 본문 시편 말씀의 결론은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딱 두 가지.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결론으로 우리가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우리에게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그의 모든 능력을 전파하리라.
두 가지입니다. 떠나는 사람은 망할 것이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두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악한 사람도 세상에서 형통할 수 있습니다. 불의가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 인정해야 돼요. 속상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분명한 것은 그 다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우리가 열심히 말씀대로 사는데 왜 나에게, 어느 목사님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골에서 추석이 가까우니까 한 달 정도 남겨놓고요. 이제 새끼맨 암돼지는 먹이를 그렇게 많이 주지 않고 보통처럼 조금 주는데, 근데 수돼지는요, 추석을 앞에 두고 먹이를 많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옆에서 그 보고 있다가 암돼지가요, 막 소리를 빽 질러요. 그 빽 지르는 게 그거예요. 왜 나는 조금 주냐? 왜 나는, 왜 나는 임신도 했는데 새끼도 했는데 왜 조금 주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수돼지는요, 막 자기한테 많이 주니까 막 기고만장해 개걸스럽게 먹고 막 으스대고 막 이유를 몰라요. 근데 언제 깨닫게 되는지 아세요? 추석 전날 깨닫게 돼요. 추석 전. 악한 사람의 성공을 보고 잠시인데 부럽다고 생각을 하고 시험 들고 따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주는 경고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결론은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은 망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 내일은, 내년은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이 년은 포스트, 포스트 코로나는 어떻게 될까요? 코로나 이후에는 앞으로 셀라, 앞으로 셀라, 앞으로 셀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